네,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올해 구매했고 남긴 신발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신발은 1년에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나오지만 이쁜 신발도 많고 이제 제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신발도 있고 이쁘지만 그래도 이제 여건상 정말 갖고 싶은 애만 남겨야 되는 게 맞잖아요. 왜냐면은 이제 저도 돈이 넘쳐나는 게 아니니까 사정상 보내야 했던 신발들 그렇게 여러 가지 한번 일단 남기는 신발 위주 먼저 말씀드리고 보낸 신발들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남긴 신발들 소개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왓더폴 SB죠. 이거는 당첨이 됐어요. 올해 제일 가장 갖고 싶었던 SB였고, 그리고 SB 파라. 파라는 이거는 명작이에요. 올림픽 기념해서 나온 모델이죠. 앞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SB 코끼리 덩크, 이것도 올해 좀 가격이 떨어져서 제가 싸게 어떻게 구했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SB는 세 가지를 소장을 하게 됐고, 두 번째로 사카이. 사카이는 제가 LD 와플이 좀 모델이 너무 잘 빠졌어요. 거기다가 3자 협업이기 때문에 올해 이 3자 협업 세 가지는 무조건 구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고, 다행히도 수량이 터졌기 때문에 꽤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레이, 네이비, 프라그먼트 그레이 네이비 이렇게 두 가지를 소장을 했고, 그리고 언더커버 노랑색, 빨간색 이렇게 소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언더커버 오버브레이크 이 제품은 이제 여자친구랑 커플 슈즈를 신기 위해서 처음에 목적은 제가 신고 싶어서 산 거지만 제 여자친구가 이제 자기도 갖고 싶다고 해서 커플 슈즈를 신게 돼서 하나 더 샀고요. 여자 사이즈로. 그리고 또 어떤 거를, 소셜 스테이터스, 덩크, 네, 딸기 덩크, 초코 덩크 이렇게 두 개 소장했고요. 건담 SB 덩크 이렇게 소장을 했고요. 그리고 아직 안 팔았지만 고민 중인 조던 1 보르도, 그리고 조던 1 하이퍼로얄 이렇게 두 가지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너무 지금 많아져서 신발이 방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공간이 없어요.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왼쪽으로 다 신발 박스예요. 지금 너무 많아서 이렇게 쌓여 있어요. 네. <laughs> 여기 이쪽 안쪽으로 그 신발 공간인데 밖에까지 지금 나와서 이거를 지금 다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파타 블루로 소장을 하려고요. 나머지 색깔은 아직 블랙을 구할지 안 구할지는 모르겠지만 블랙을 사게 되면 아마 팔게 될 것 같아요. 블랙은 제 소장 위시리스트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만약에 구해지면 팔 거고, 그리고 하나 더 아직 안 보여드렸죠? 요거는 샀다가 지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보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조던 1 로우는 제가 또 <laughs> 나이가 조금 있어서 틀딱이라서 이제 로우는 근본이 없기 때문에 안 신거든요. 근데 이제 가지고 있다가 어떻게 이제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이렇게 이득을 볼 건 보면서 팔고 제 거를 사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서울덩크는 구했지만 벌써 11개, 12개나 지금 소장을 해야 하기 때문에 벌써 갖고 있던 것 중에 4개를 보냈어요. 그래서 서울덩크도 좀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오르면 팔려고 생각 중이에요. 지금 당장 팔아도 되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11개로 올해는 끝을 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들 올해 소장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resell 목적이든 정말 찐 소장이든 그거는 다 각자 이제 취향이 있을 거고, 그런데 일단은 보일 때는, 구할 수 있을 때는 정가에 구할 수 있으면 무조건 사는 게 맞겠죠. 그래야 다음번에 내가 구하고 싶은 신발이 쉽게 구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가격을 얼마나 더 주고 사야 할지 모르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쟁이고 있다가 팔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 조건에서 스니커를 수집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모두 다 좀 좋은 가격에 좋은 조건으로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